자, 안녕하세요, 룡룡입니다. 오늘의 할 게임은 브로테이토. 자, 어떤 캐릭터를 할 거냐? 황소라는 <laughs> 캐릭터가 웃기거든요. 최대 체력 이십을 더 주고 에이치피 재생 십오에 방어구 십이 붙어있어요. 그 모든 에이치피 수정 오십만큼 증가, 오십 퍼센트만큼 증가. 데미지를 받으면 폭발한다고 합니다. 무기를 탑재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바로 위험 사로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있을 겁니다. <laughs> 자, 이거를 버텨야 되는데 나무도 이제 이렇게 터트려야 되거든요. 스플래시 데미지로. 그래서 방어구를 미친듯이 올려줘야 될 것 같은 느낌? 여기서 방어구를 올려주고요. 폭발 데미지 이게 올라갈라나? 그리고 재생 범위도 올라갈 것 같기도 하고 수확도 올라가고요. 이것저것 많이 해야 됩니다. 자, 폭탄 진짜 폭탄이 됐어요. 아직은 좀 괜찮은 것 같지만 지금부터 데미지가 미친듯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체력에 대한 애들만 방어구랑 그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티컬도 뜬 것 같은데? 치명타도 뜨니? 최대 체력, 범위, 수확, 공격 속도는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상관없고 생명 훔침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재생으로 가는 거죠. 어, 애가 진짜 멍청해졌다. 생긴 게. 네, 덩치 크고 이러는 친구들이 나타나면은 체력이 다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레벨업. 방어구가 높으면 이 정도까지 커버가 되나? 좋아요. 근거리 원거리 데미지 상관없습니다. 오케이, 써버리고. 최대 체력.
방어구 이, 오케이. 방어구를 안 돼. 생명 훔침도 필요 없고. 방어구, 공속, 원소 데미지, 행운. 이 정도? 얘가 점점 귀기해주고 있어요. 어, 이, 이식 따라. 직접 부딪혀야 됩니다. 이게 한 방에 안 죽을 수도 있잖아, 나중에 애들이. 어, 걱정이 되네요. <laughs> 속도도 좀 빨라야겠는데? 열받네? 너희 좀 빠르다? 슬슬 시작되는 건가? 수확 엄청 많이 올려야겠다, 수확. 체력, 체력. 방어구. 행운. 자, 덤벼, 덤벼. 어, 이제 이식 따라요. 애들 세지고 있다. 아직 오 웨이브인데. 폭발 데미지로 올려야 되나? 이게 무슨 데미지로 들어가지? 엔지니어링? 아, 체력 왕창 올리면 돼. 어, 이번에 그거 깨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 한 판에 체력 이백 회복. 그게 있었거든요? 업적이? 사용해. 수확. 오케이. 돈 다 썼지만 행운은 올리는 게 좋겠죠? 바, 어, 삼십 달아요? 어허, 방어구가 이거 방어가 필요한데? 방어를 많이 올려야겠는데? 눈치 봐가면서 또 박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니, 치료포탑, 치료포탑이 더 뭐든 좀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난감한걸? 난감하네. 가능하냐 이거? 갑자기 불안해졌다. 체력 봐, 씨.
최대 체력 구. 재생. 나무는 나쁘지 않아요. 아니야, 이런 거 아니야. 음... 치료 포탑이 필요해, 난. 삼. 아직 체력 이백 회복 못했니? 나무 좀 세네요. 나무 두 대인데? 일로와, 일로와. <laughs> 개 섞어라. 어, 좀 친해? 큰일났다, 큰일났다. 점점 체력이 달기 시작했어요. 치료 포탑이 필요해졌어요. 재생 사. 큰일 났네. 잠그고요. 공속 필요 없어요. 방어구. 나이스. 방어. 회피. 다사. 자, 칠십구입니다. 어, 세대야? 큰일 났는데요? 눈치 봐가면서 박아야겠는데? 얘한테 박아서 체력 요만큼 채워놓고 해서 그 다음에 얘네한테 덩치들한테 박으면서 체력 봐라. 일 차이가 이렇게 큰데 나중에는 막 사, 오십 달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야, 이거 무섭구만. 결국에 살아남았군. 폭발이 어디 들어가는 거지? 방어구 삼. 방어구.
방어구 이십이거든요? 와, 이십 달아, 이십 달아, 삼십 달에다가 어? 삼십 다네. 체력 계속 다는 거 봐. 와우, 살, 살벌한데. 아, 이 게임에서 이딴 플레이를 하다니. 데미지를 올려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데미지를, 데미지를 올려야 되나? 어떤 식으로 올려야 괜찮을란가를 모르겠습니다. 아, 십, 곧 십 웨이브거든요. 반 정도 왔어요. <laughs> 근데 너무 불안해. 오, 한 웨이브에서 이백 치료 깼습니다. 이건 아니야. 최대 체력 구, 방어구 이. 데미지 올리고요. 최대 체력 올리고. 딱히 없단 말이야. 재생 올렸고요. 아, 포탄 말고. 나쁘잖아, 나쁘잖아. 방어구 대신 속도 이를 버린다. 나쁘잖아. 좋았어. 덤벼라. 역시 데미지를 올려야 돼요. 데미지를 올리니까 데미지가 올라갔어요. 그 반지 있거든요. 한 웨이브 끝날 때마다 삼 퍼센트씩 오른다는 무슨, 무슨 근위대의 반지인가? 그런 느낌이면 그런 이제 매판 매판 오르는 것들을 껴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어떻게든 잘 버티고는 있습니다. 어어, 체력 잘 보고. 아, 사실 진짜 의료 포탄만 있으면은 어떻게든 될 것 같긴 한데. 맞아 맞아, 몸빵을 맞아.
수학. 생명 훔침. 방어포탑 말고 여기 나쁘지 않네요. 심호흡. 의료 포탑. 아, 얘네 걱정이다. 와, 데미지 보이십니까? 큰일났다. 와, 개아파. 진짜 개아파. 최대한 개겨봐. 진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개겨. 개겨. 와, 쟤 어떡하자. 모아놓고 패야 돼요. 진짜로. 그게 제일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하, 의료포탑. 최대치를 육 올리고요. 심호흡 올리고 방어포탑 말고 방어구 올려요. 덤벼라 세상아. 와, <laughs> 체력 미친듯이 깎이는 거 봐. 도란맨? 어, 이거 방어력이랑 다 세지는 거 봐. 보스를 어떻게 잡지? 진짜 의료포탑 필수인데 이거. 왜 이러니? 잘 피하고요. 거의 지금 럭비 선수거든요. 와, 씨. 사양해. 속도로 간다. 폭발 데미지가 좀 효과가 있을지. 어... 아, 뭐가 없네요. 아, 미치겠네.
그니까 잘 보고 박아야 돼. 그 잘 보고. 자, 반피 되면 빠져. 체력 회복하고. 그치, 터트려주고. 아, 아, 체력 봐. 아, 내 체력. 자, 야, 사려. 아, 속도 올린다. 이제 속도 올려. 이제 이거 보스 어떻게 잡냐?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떻게든 해보자. 뭐 넉백 써? 오, 뭐야 이거? 나이스인데요? 와, 이건 나이스지. 데미지 올리고. 오! 나이스. 야, 이거 고문 쩐다. 초당 삼으로 회복. 와, 미쳤다. 이거 잠가봐. 야, 저걸 위해서. 야, 할 수 있어. 이번 판만 어떻게 버텨보자. 데미지 왜 이렇게 약해지냐, 점점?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약해지지? 아, 진짜로. 범위랑 상관이 있나, 이게? 아니, 줄어든 게 이상하다. 이것도 알아가는 과정이긴 하죠. 자, 범위도 올려보고 해야겠네요. 범위가 좀 많이 줄어들긴 했어. 미쳤다, 씨. 와, 와, 죽을 뻔했네, 씨. 범위 올려보고요. 아, 또 못 사, 씨.
큰일 났네. 삼, 오, 일. 범위인가봐요. 범위 지금 올리고 데미지가 늘어난 것 같은데? 아, 범위가 데미지인가? 어허, 이번에 죽겠구만. 아, 삼십 차는 걸 했어야 되는데. 나무가 이렇게 세서야. 죽어. 이십오 초만 버텨봐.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래서 잡긴 잡아야 되니까. 걔 개불쌍하냐 갑자기 캐릭터가. 오호, yes. 하, 곰은 먹었다. 삼십 차나요? 뭐야? 쓰레기 됐어요, 쓰레기. 여러분. 쓰레기가 돼버렸어. 안돼. 아, 이렇게 삼 차, 삼삼삼삼 차는 게 아니었어. 아, 이런 미친. 자, 이 방법 이외에는 이제 못 차나봐요. 안 되나봐. 안 되겠다. 이렇게 개겨가지고 십구 웨이브, 이십 웨이브까지 간다 내가. 보스를 못 잡더라도 가긴 간다 내가. 더러워서 간다 내가. 자, 피해 피해. 망했, 이 게임 망했지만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전 포기하지 않습니다. <laughs> 포기, 포기 못합니다. 망했다 씨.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되지? 레벨업도 못해요. 얘네 빨라지거든? 죽었다. 여기서 죽었다. 아, 이거 빨라지는 거 봐라. 와!
이 새끼들 적당히 안 해? 야, 적당히 하라고! 얘들아! 적당히, 적당히 따라오라고! 무섭다고! 계속 오냐고! 회피 아니었으면 회피 아니면 죽는다 이거. <laughs> 이야오! 우후! 고마워라고! 와, 미쳤다 이거. 내가 아무것도 못해. 구경만 할 수 있어요. 자, 도망가고. 자, 장르가 또 바뀌었죠, 게임이. 어. <laughs> 이 정도 피하지. 야, 간단하지. 이거 왜 못 피하냐? <laughs> 야, 이거 누가 못 피하냐? 얘들아, 분발 좀 하자. 이거 때리지도 못하고 그냥 없어지니 너네. 화면에 그 최대 몹수 넘었니? 야, 싹싹 잘 피하죠? <laughs> 아직 한 대도 안 맞았죠? 아, 이제 맞았습니다. 아, 체력이 이제 없어졌어요, 거의. 와, 순삭입니다, 순삭. 최대한 잘 피해 봐야겠죠? 진짜 잘 피하는 것 같은데? 소질 있지 않습니까? 잘 피해. 자, 십팔 웨이브 끝났고요. 어? 자, 여기서 알아볼 수 있는 기회. 범위. 자, 범위를 못 선택했으므로 자, 속도를 선택합니다. 자, 좀 더 빨라졌죠? 좀 더 개길 수가 있겠습니다. 호호호 호호 슝. 일밖에 안 달아. 일밖에. 왜, 왜지? 속도가 높으면 안 되는 건가? 어, 뭐지? 아시는 분들은 답변 좀 해주십시오. 저 진짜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나 왜 체력 일밖에 안 박히나 잘 모르겠습니다. 아, 돈을 많이 갖고 있어야 되나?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캐릭터 특성을 다시 읽어봐야겠는데? 왜일까? 왠지를 모르겠어서. 이 정도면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스인가요? 야, 너 뭐 이렇게 생겼어? 이 새끼 어떻게 잡지? 아, 그냥 버티면 되는구나. 팔십 초, 팔십 초 버텨. 유후! 깰 수 있을지도. 미사일 따라다녀. 유후! <laughs> 가능할지도. 십일이나 달아, 십일. 쏙. 쏙. 야, 오십 초 남았다. 잘해봐라. 쏙. 되겠냐? 쏙. 어, 뭐야, 뭔 소리야. 쏙. 안돼, 안돼. 죽을 수도. 어, 죽을 수도 있어. 나, 나 못 잡, 나 못 죽인단 말이야. 버텨! 이십 초! 이십 초! 어, 잘 버티고 있어. <laughs> 진짜 잘 버티죠? 아, 잘 피하는 것 같아. 나 소질 있어. 팔, 오, 사, 이. 나이스. 야, 이걸 이렇게 깹니다. 황소로. 자, 의사 캐릭터 나왔고요. 기사 캐릭터 나왔고 난쟁이 나왔습니다. 보면은 벌써 이만큼이나 해금이 됐어요. 이건 다 캐릭터 하나씩이랑 같이 깨면 되고. 그래서 보면은 야, 여기까지 해금됐습니다. 기사. 그리고 여기 의사까지. 몇 개 안 남았어요. 캐릭터는 다섯 개 남았습니다. 자, 이백 수확 도, 도달합니다. 회피 속도 재료 삼천 개 유지. 자, 그래서 황소 캐릭터로 무기 없이 깨보면서 자, 오늘의 브로테이토는 여기까지. 끝!